네, 오늘은 대도상가 코나푼이랑 알파 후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대도상가에서 코나푼을 되게 많이 샀어요. 이거는 일단 이게 뭐더라? 캔디인가? 이 점토 같은 캔디 만든 건데 제가 이름을 제대로 모르겠어요. 가격은 6,000원으로 기억해요. 이거는 소프트 캔디 만들기. 이건 가격은 4,000원. 초코바나나예요. 가격을 까먹었어요. 도넛 만들기 6,000원. 박스는 거의 다 6,000원이에요. 이거는 젤리 만들기, 솜사탕을 넣어서 젤리 만드는 거예요. 제가 정확한 이름을 몰라가지고. 마주마주 네로네로는 사과맛. 이건 제 친구를 줄 거예요. 이거는 덤으로 이걸 두 개 주셨어요. 네리아메인데 이게 하나를 제가 오다 하면서 먹었어요. 딸기 맛 같아요. 이거는 구미 나카타예요. 소다맛. 아, 이거는 1,000원으로 파는 것 같은데 덤으로 많이 주세요. 이거는 4,000원인가 5,000원. 이거는 4,000원. 구미랜드는 6,000원으로 산 것 같아요. 이건 모코모코 화장실. 그 다음에 이거는 구미랜드랑 비슷한 동물 젤리 만들기. 파는 분이 이게 짱구 푸딩, 신짱 푸딩 만들기 새로운 거라고 들었어요. 원래는 신짱 푸딩 만들기가 푸딩만 있었는데 이렇게 초코, 데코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알파에서 샀어요. 제가 뜯었는데 다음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아, 이건 6,000원입니다. 덤을 이만큼, 사탕을 이만큼 주셨어요. 코나푼 사는 데서. 덤을, 아, 그것도 받았다. 스탬프 사탕, 그것도 받았어요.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